집에 돈이 잘 안 모인다고 느껴질 때 사람들은 통장 잔고부터 확인하지만정작 부자들이 가장 먼저 점검하는 건 동전이 놓인 자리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수많은 부자들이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작은 동전 하나를 특정한 장소에 두고 관리한다는 사실, 이건 단순한 풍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첫 번째 자리는 현관문 안쪽 왼쪽 바닥. 이곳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 중에서 재물의 흐름이 시작되는 위치라고 전해지고 그곳에 동전 세 개를 유리잔이나 작은 항아리에 담아 조용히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돈의 기운이 그 동전에 머물다 집 안 전체로 퍼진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지갑 안에 정해진 위치. 부자들 중 상당수는 자신만의 행운의 동전을 지갑에 넣고 다니며 절대 그걸 꺼내 쓰지 않고 늘 같은 곳에 넣고 다닌다고 말합니다. 특히 오래된 동전 또는 자신이 태어난 해의 동전에 고르면 그 동전이 자기 기운과 맞아떨어져 움직이는 부적처럼 작용한다고 전해지죠. 세 번째는 침실 북서쪽 모서리. 이곳은 집안의 가장을 상징하는 자리로 부부가 함께 재물운을 키우고 싶을 때 그 자리 어두운 코너에 오래된 동전이 담긴 상자를 조용히 두는 방법을 씁니다. 불빛은 피하고 말없이 오래 머물수록 효과가 있다는 전통 풍수의 비밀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동전을 어디에 어떻게 두느냐가 아니라 그걸 바라보는 마음, 반복적인 관리, 그리고 습관입니다. 작은 동전 하나 그걸 매일 마주하며 마음을 다듬고 돈의 흐름을 의식하게 된다면 당신의 삶도 어느 순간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